청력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지키는 게 중요해요. 귀 건강을 위해 매일 실천하세요. 소리를 너무 크게 듣지 마세요. 이어폰은 60% 볼륨 이하로만 하루 60분 이상 사용은 피하세요. 시끄러운 곳에서는 귀마개가 좋아요. 귀는 스스로 깨끗해져요. 면봉으로 자주 파지 마세요. 과도한 청소는 귀를 상하게 해요. 귀지는 오히려 귀를 보호해요. 샤워 후 귀에 물이 들어갔다면 그대로 두면 염증 생길 수 있어요. 마른 수건으로 부드럽게 닦기. 물기 제거는 빠를수록 좋아요. 수영 후에도 확인하세요. 청력은 서서히 나빠질 수 있어요. 정기적으로 청력 검사 받으세요. 1년에 한 번 이비인후과 방문해 보세요. 초기에 발견하면 대응도 쉬워요. 먹는 것도 중요한 습관이에요. 귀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세요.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많아요. 비타민 A, C, E가 청력을 지켜줘요. 견과류나 녹황색 채소도 추천해요. 영양은 청력 지킴이입니다. 귀 건강은 곧 삶의 질이에요. 작은 소리도 소중하게 들으세요. 지금부터 귀를 아껴주세요. 더 늦기 전에 시작해야 해요. 건강한 귀가 행복한 삶을 만들어요. 매일 5분만 실천해보세요. 소리와 함께 오래 살아가요. 이 모든 습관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나이 들어도 또렷한 청력이 가능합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의 귀는 소중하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